이거는 다음 주 월요일이긴 한데 또 변경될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해요. <laughs> 뭐 이렇게 변경 안 되면 thank you고 변경되면 좋고. 이게 암사동이에요. 강동구 암사동. 저는 암사동을 좀 좋아하거든요. 암사동이 개발이 많이 안 됐어요. 여기 좀 개발을 좀 했으면 좋겠는데 위치 되게 좋거든요. 암사동 뭐 이런데 되게 좋아요. 그냥 한강 들어가기도 되게 좋고 저는 뭐 달리기 하니까 한강 같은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바로예요, 바로. 한강공원도 되게 쾌적해요. 예, 넓어, 고수부지가. 되게 좋은 고수부지를 가까이 두고 있는 게 암사동 쪽인데 그쪽에 있는, 그리고 제가 제일 땅 중에 좋아하는 게 각지거든요. 이렇게 구석, 모서리, 코너? 코너 땅, 이걸 각지라고 하거든요. 근데 각지에 있는 집이에요. 요 집인 것 같네. 딱 봐도 좋아 보이지 않나요? 안 좋아 보이시나? 아니, 제 눈엔 너무 좋아 보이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이거는 재건축하면 좀 애매할 수 있고 그냥 리모델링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위치가 너무 좋잖아요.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주차장이 없죠. 네, 옛날 집이라 그래요. 주차장법에 그 규제를 안 받았었는데, 근데 이게 주차장법에 이제 재건축을 하게 되면 주차장을 만들어야 돼요. 요런 집들처럼. 네, 그게 오히려 단점이 될 수 있죠. 이걸 잘 리모델링해서 임대 주는 게 가장 수익률이 좋습니다. 1층에 보시면 옷가게 같은 거 있죠. 네, 1층은 지금 상가로 쓰고 있어요. 여기도 뭐 이런 데 상가 있듯이 상가로 쓰고 있어요. 이런 거 보면은 그냥 되게 처절해 보여요. 이게 변경, 변경, 변경 막 이렇게 될 것 같아요. 작년 11월부터 지금 5개월째 변경하고 있거든요. 변경은 그 채무자가 아, 조금만 봐줘, 내가 어떻게든 갚아볼게, 뭐 이렇게 농협 가서 얘기하는 거예요. 얘기하다 보면은 그래, 그럼 내가 한 2달만 더 줄게, 뭐 이렇게 해갖고 한 이번에 3달 더 줬네. 그래갖고 다시 나온 거예요. 그래, 내가 한 번만 2달만 더 밀어줘 했을 수도 있는데, 아, 너 이제 더 이상은 안 돼 해갖고 그냥 강제로 집행을 할 수도 있고, 그건 뭐 모르죠. 토지 면적도 네, 작은 거 아닙니다. 서울에서 코너 땅이 42평이면 재건축을 해도 사실 나쁘지 않아요. 코너 땅이니까. 코너 땅에는 주차장 충분히 다 주차할 수 있을 것 같고, 근데 지금 이대로 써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래, 지금 이대로 써야 돈이 많이 안 들죠. 11억. 평당 한 3천 정도 되죠. 네, 평당 3천 정도. 그렇게 뭐 엄청 싼 가격은 아닌데, 네, 위치도 괜찮은 것 같고, 지금 뭐 처절하게 버티고 있으니까, 뭐 보니까 채무가 많진 않더라고요. 뭐 이게 다야. 4억밖에 안 돼요. 이 11억짜리 집인데 4억밖에 안 되니까 내가 팔아서 줄게 라고 할 수도 있고, 그래서 제가 변경을 예상하고 있어요. 채무가 얼마 안 되는 것 같아서. 네. 좋은 매물이긴 한데 변경이 될 가능성이 높다. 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